안녕하세요, 피티인폼입니다. 오늘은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세라밴드에서 설 명절을 맞아서 진행하는 기획전을 소개해드리면서 이 제품들을 활용해서 실제로 제가 매일 하고 있는 이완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려보고자 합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최대 40% 할인 혜택과 기획전 관련 정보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뻐근해진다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사실 운동을 많이 해도 몸은 뻐근해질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근육 안에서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지면서 여러 대사 부산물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충분히 이완을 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서 뻐근함이 오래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운동만큼 중요한 게 이완과 회복입니다. 그래서 저는 회복 속도를 높이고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상 운동과 이 이완 루틴을 하나의 루틴으로 가져가게 되는데요. 이 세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상체 전체 이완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세 가지 도구만 있으면 상체 전체적인 근육들을 다 풀어줄 수가 있는데요. 근육 이완 방법은 넓은 곳에서 국소적인 부분, 그리고 표면층에서 깊은 층으로 들어갑니다. 전반적으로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넓은 부분을 먼저 이완한 다음에 이 마사지볼로 조금 더 국소적인 부분을 이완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 마사지 건을 이용해서 컴팩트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처음에는 전면을 풀고요. 그 다음에 측면을 풀고 후면을 전체적으로 다 풀어주는 방식으로. 첫 번째는 앞쪽 복부 근육인 복근을 풀 건데, 그대로 이렇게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위아래로 굴려주는 것도 좋은 방식이긴 하지만, 저는 보통 이렇게 옆으로 한 2초 있다가 지그시 돌리는 방식으로 하면은 심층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굴려줍니다. 이렇게 복부를 풀었다면 이번엔 앞쪽에 있는 큰 근육이죠. 흉근을 풀어줄 건데요. 흉근은 이렇게, 그 다음에 열중쉬어 하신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밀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폼 롤러를 지금은 이렇게 일자가 돼 있지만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놓습니다. 사선을 놓고 이 자세, 한쪽 손을 바깥으로 넘겨서 이 자세, 그 다음에 살짝 무릎을 꿇어서 흉근에 딱 댑니다. 그 다음에 발과 손을 이용해서 사선으로 이렇게 굴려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까보다는 한쪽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쪽 풀어야겠죠? 반대쪽은 이렇게 사선, 그죠? 손 넘기고 무릎 꿇은 상태에서 대고 왔다 갔다 이렇게.
이러면은 폼 롤러로 전면은 다 풀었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바로 측면으로 갑니다. 푼 쪽 흉근 바로 옆으로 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워주기. 이번에는 겨드랑이 쪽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줄 건데요. 그대로 앞, 뒤로 이렇게 굴려주기. 이게 위아래로 굴리실 수도 있는데 위아래로 굴리면 이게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힘 뺀 상태에서 앞뒤로 이렇게 굴려줍니다. 이렇게 조금 더 내려가서 굴려주는데 여기서 디테일이 뭐냐면 여기 손으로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갈비뼈로 가면 갈수록 압박감이 심해지면서 좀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약간 완충하고자 손으로 약간 얘를 이렇게 띄워버린다는 그런 역할인 거죠. 살짝. 너무 이렇게 짓눌리면 아프니까 살짝 띄운 느낌으로 간다고 생각하셔서 강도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띄운다는 느낌. 살짝 띄워서 좀 더 내려가서 왔다 갔다 이렇게. 그 다음에 복근까지 내려가서 이번에는 옆구리 근육도 풀어주셔야 되거든요. 옆구리 쪽에 대서 왔다 갔다 이렇게. 자, 반대쪽 가볼게요. 대서 앞, 뒤 왔다 갔다. 조금 더 내려서 앞, 뒤, 앞, 뒤 계속 내려갑니다. 옆구리까지 쭉 왔다 갔다. 자, 이렇게 하면 측면이 다 끝이 나고요. 이번엔 바로 그대로 누워서 후면으로 갑니다. 허리 쪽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허리는 사실 이렇게 풀면 내 복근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한쪽 손을 이렇게 기대셔가지고 기대서 그대로 위아래로 굴려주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편은 그러면 반대편 손으로 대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날개뼈 쪽에 있는 근육들은 이후에 마사지 볼로 풀 거라서 여기는 생략을 하고요. 경추를 신전하는 경추 기립근들을 많이 풀어줄 겁니다. 바로 누워서 폼 롤러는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대로 좌우로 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폼 롤러를 이용한 이완은 거의 끝이 나고요. 보통 한 5분 전후로 이제 훑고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사지 볼을 안 푼 곳을 위주로 마사지 볼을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 세라밴드사에서 마사지 볼이 두 개가 있어요. 이 크기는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이 크기는 아마 생소하실 겁니다. 요즘 요거를 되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능형근 부분, 능형근이 어디냐면 이 날개뼈와 척추뼈 사이에 있는 여기 많이 뭉치는 부분 있죠. 여기를 이걸로 풀기가 쉽지 않아요. 너무 아프기도 하고 너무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비벼야 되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능형근 플러스 상부승모근을 풀 때는 이걸 엄청 많이 이용을 합니다. 여기 그냥 대고 여기 부분이죠, 그죠? 무릎을 살짝 굽혀서 그대로 됩니다.
그 다음에 손은 이렇게 크로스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기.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굳이 작은 걸로 막 이렇게 비비지 않아도 한 번만 쭉 훑고 지나가면 전체 능형근, 승모근을 다 이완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풀어주시면 좋고, 이 왔다 갔다가 좀 힘들다라고 하면 이렇게 기대고만 계셔도 돼요. 상부 승모근 풀 때 너무 시원해가지고 상부 승모근 쪽에 대고 한 손을 이렇게 고정한 상태에서 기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엄청 시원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삼각근, 어깨 근육까지 풀어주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작은 걸 하면 이게 좀 튕겨져 나갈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작은 것보다는 큰 게 훨씬 더 느낌이 좋습니다. 그럼 작은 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 작은 거는 보통 저는 뒤통수 밑에 있는 후두하근을 풀 때 이걸 자주 이용을 합니다. 후두하근은 그냥 누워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뒤통수뼈 바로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딱한 부분 바로 아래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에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그대로 위치한 다음에 대고 그 상태에서 턱을 살짝 넣어주시면 노출이 많이 됩니다. 턱 넣기. 다시 턱 들고 턱 쭉 넣기. 마지막 세 번째는 마사지건을 이용해서 컴팩트하게 마무리합니다. 마사지건이 이렇게 도구들이 많아요. 당연히 점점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컴팩트하지만 조금 더 자극은 세겠죠, 그죠? 그래서 신경이나 어떤 혈관들이 밀집한 지역에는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거는 조금 지양을 해주시고, 그나마 표면적이 넓은 부위를 이용해서 사각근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사각근이 어디냐면 쇄골 바로 위쪽에 있는 근육들, 여기 풀어주면은 주변에 있는 목의 뻣뻣함들을 많이 해소를 할 수가 있거든요. 주변에 혈관들이 많이 밀집을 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풀어주셔야 되고요. 쇄골 한번 만져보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쇄골을 따라서 왔다 갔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목을 이렇게 돌려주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사각근을 풀 방법은 사실은 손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막 풀면 내 손 악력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마사지 건을 이용해서는 사각근을 무조건 풀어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쇄골 바로 밑에 있는 부분을 폼 롤러로 풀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여기 밑에 있는 근육들을 얘를 이용해서 또 풀어주는 겁니다. 이번에는 쇄골 바로 밑에 부분을 가로질러서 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대로 눌러서 이렇게. 이번에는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을 풀 겁니다. 견갑하근이 갈비뼈와 날개뼈가 있죠, 그죠? 그 사이에 있는 근육인데요. 여기 있는 근육도 회전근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 근육을 풀어주면은 어깨 움직임이 원활하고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표면적이 넓은 것보다는 컴팩트한 거를 이용해서, 자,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 그래서 방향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죠? 가슴 방향이 아니라 등 방향 쪽으로 가셔야 돼요. 등 방향. 갈비뼈가 있다면 가슴 방향이 아니라 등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거를 눌러놓고 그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도 해줍니다. 이렇게 쭉 왔다 갔다 쭉 있다가 견갑하근은 넓기 때문에 약간 밑으로도 이동해 주셔가지고 그대로 쭉 이렇게 고정. 손 사용은 누구나 많이 하실 텐데요. 그래서 이 손 주변 근육과 전완이라고 하는 아래팔 쪽의 근육들을 풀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노자뼈라고 하는 두 개의 뼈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사이를 지나가는 쪽, 거기를 특히나 많이 풀어주면 이 회전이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손으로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면 딱딱한 뼈 사이에 물렁물렁한 부분이 아마 만져질 겁니다. 거기를 쭉 풀고 올라갑니다. 자, 다시 위에서부터 천천히 이렇게 쭉 이렇게 노뼈와 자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바닥 근육, 특히나 여기는 엄지 근육들이 뭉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마사지건으로 여기를 풀어주면 엄청 시원합니다. 엄지 두동근 그리고 새끼 두동근 쪽도 많이 풀어주고. 오늘은 이 폼 롤러와 마사지 볼, 마사지 건을 이용한 상체 이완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특히 이 기구들이 타사 대비 특징들이 있는데 아까 상체 이완 루틴에서 설명드렸던 능형근, 승모근들 이완하기 특히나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마사지건을 많이 써봤는데 유일한 단점이 생각보다 무거우면 이게 고정하고 있는데 손목에 부담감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건 450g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서 오래 써도 손목에 부담감이 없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기획전 진행 기간은 2월 3일부터 9일까지 진행이 되고 이 아래에 피티인폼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기획전 기본 할인과 더불어 추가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추가 할인 놓치지 마시고요. 만약 신규 가입이시라면 추가 쿠폰 5%까지 적용을 받아서 최대 40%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합리적인 가격에 이런 기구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기획전 관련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여기로 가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PT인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